안녕하세요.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 의학티비 내과의사 이걸입니다. 오늘은 대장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특별히 오늘은 대장암이 최근 들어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과거 삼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중증암의 빈도 일 위는 위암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사십 대 이상에서 꼭 필요한 검진 일 순위로 위내시경을 하세요 라고 강조했는데요. 최근 통계에서는 한국인 발생 빈도 일 위 중증암은 대장암으로 바뀌었습니다. 위암은 줄고 있고 대장암은 거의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늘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대장암은 매우 진행되기 전까지 별다른 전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 초기 대장암은 대부분 우연하게 건강검진 대장내시경을 통해 발견되고 있지요. 게다가 점차 사십 대 젊은 대장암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십 대, 삼십 대에서도요 가끔씩 대장암이 발견되고 있고요. 또 대장암의 전 단계인 대장선종은요 삼십 대부터 발견되는 경우가 부쩍 늘어나고 있어요. 삼십일 세 남자 환자가 건강검진을 위해 내원했어요. 아무런 기저질환도 없고 불편한 데도 없고 암 가족력도 없었어요. 직장에서 복지 차원으로 건강검진을 지원해주게 돼서 대장내시경을 난생 처음 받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검사 결과 직장 유암종이 나왔어요. 여기서 잠깐, 직장 유암종 심각한 건가요? 대장암인 건가? 잘 모르시겠죠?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대장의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대장은 입으로 먹은 음식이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곳입니다. 대장의 길이는 약 백삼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로 주로 수분을 흡수하고 소화 후에 남은 음식물을 이 대장에서 대변으로 만들어줍니다. 대장은 끝에서부터 충수, 맹장, 상행결장, 횡행결장, S결장, 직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의사들이 대장 내시경을 할 때요, 우선 내시경을 항문으로 넣어서 맹장까지 도달하고요, 끝에서부터 천천히 뒤로 빼면서 전체 장을 꼼꼼히 살피고 용종이나 다른 대장 질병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곳은 대장의 마지막 직장 부위의 사진인데요. 직장은 변이 모여서 차면 변 보고 싶은 변의를 느끼는 곳이에요. 직장 안에서는 이런 주름과 같은 곳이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직장 주름 앞쪽을 자세히 확대해서 보니까 표면이 매끄러운 노란 빛깔을 띠는 일 센티미터보다 작은 혹이 발견되었어요. 이 용종을 안전하게 제거하기 위해 주변 점막에 파란 빛깔을 띠는 특수 용액을 주입한 사진입니다. 흡사 계란 후라이 노란자가 중간에 떠 있는 것 같죠? 자, 이 사진만 봐도 소화기내과 의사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신합니다. 아, 이 용종은 선종이 아니라 직장 유암종이구나 라고요.
이 용종을 올가미 막대로 잡아서 전체를 조인 뒤 전기를 이용해서 지지직 하고 제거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여러 가지 용어를 썼어요. 용종, 선종, 유암종, 직장암 모두 헷갈리시죠? 그래서 잠깐 정리해 드릴게요. 용종은요, 대장 점막에서 튀어나온 혹을 모두 용종이라고 묶어서 표현합니다. 그 용종들을 떼서 현미경으로 봤을 때 그 조직을 보고 용종을 세부적으로 구분하는데요. 이때 용종 중에서 대표가 바로 선종. 대부분의 대장암이 이 선종에서 출발해서 삼 년에서 십 년 뒤에 암으로 될 수 있어서 이 선종을 암으로 갈 수 있는 용종이라고 표현하고요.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이 선종들을 미리 발견해서 제거하는 것이 대장암 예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용종들 중에 선종이 아니라 암으로 거의 가지 않는 얌전한 용종들로 염증성 용종, 과증식 용종들이 있습니다. 또 악성종양, 암, 직장암 이런 표현들은 대장 안에 튀어나온 혹이 있는데 조직검사를 해봤더니 거기에 암세포가 들어있었다. 그러면 악성종양 혹은 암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이 환자분과 같은 직장 위치의 직장암 일기 사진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계란 노른자 같은 유암종과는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흡사 성이 나인 것처럼 표면이 붉고 불균일하고 울퉁불퉁한 혹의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유암종은 어떨까요? 암과 유사한 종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다른 말로는 신경 내분비 종양이라고 해요. 눈으로 봤을 때도 확실히 직장암과는 다르게 생겼죠. 저는 유암종을 보고 계란 후라이에서 노른자가 단단해진 느낌으로 설명합니다. 유암종은요, 대장 점막보다는 조금 깊은 곳에서 시작돼서 용종보다는 상피하 종양이라고 다르게 분류하고요. 이 종양은 느리게 자라서 직장암보다는 덜 치명적이지만 암의 성질과 똑같이 주변 조직으로 침범하기도 하고 다른 장기로도 전이할 수 있어서 최근에는 유암종을 따로 이야기하지 않고 암의 일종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초기에 발견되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직장 부위에 발생한 일 센티미터 미만의 유암종의 치료는 내시경적으로 완전 절제가 가능합니다. 따로 외과적 수술 없이 완전 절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서 소개드린 분 역시 내시경으로 완전 절제를 했고요. 씨티를 통해 다른 장기에 전이가 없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 년간 매년 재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대장 내시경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환자를 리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최근에 유암종을 포함해서 젊은 대장암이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예요. 과거에는 대장암 진료 지침에 따라 오십 대 이상부터 대장 내시경을 해보시면 돼요 라고 이렇게 권고해드렸는데, 요새는 이렇게 말씀드린 게 자신이 없어졌어요. 그만큼 젊은 대장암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미국 콜로라도대 메디컬 센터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한국인 이십에서 사십구 세 젊은 대장암의 발생률은 인구 십만 명당 십이 점 구 명으로 조사한 사십이 개국 가운데 가장 높았어요. 그래서 요새는요, 건강검진 받는 분들이 저 대장 내시경을 언제 하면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요, 이렇게 대답이 바뀌었습니다. 최소 삼십 대에 한 번, 사십 대에 한 번은 대장 내시경을 해보는 게 좋고요. 내가 그 대장 내시경에서 과연 용종이 많이 생기는 체질인지 확인해 보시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삼십 대 아직 젊다고 단언하시나요? 그러나 여러분의 대장은 지금 젊음을 잃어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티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